안녕하세요, 우기부기입니다. 오늘은 성공에 대한 저의 신념 한 가지를 공유하는 시간, 우기의 성공철학 시간입니다. 아마 우리 우구님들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내가 가진 목표를 사람들 앞에서 당당하게 선언하라. 그러면 그 목표가 이루어질 확률이 훨씬 높아진다. 이런 이야기들 혹시 한 번쯤 들어보지 않으셨나요? 여러 가지 자기계발서에서 공통적으로 강조하는 메시지입니다. 오늘 저는 이것에 반대되는 저만의 신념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오늘의 성공 철학, 목표 절대로 공개하지 마라 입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내가 가진 꿈과 목표를 사람들에게 더 드러내는 게 나의 성공에 도움이 될까요? 아니면 숨기는 게 도움이 될까요? 오늘 제가 낱낱이 해부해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저의 어린 시절 이야기를 한 가지 들려드리고 싶은데요. 제가 고등학교 일 학년 입학할 당시에요. 그렇게 보이진 않으시겠지만 전교 일 등으로 입학을 했었거든요. 그때 저희 어머니께서 전교생 앞에서 전교 일 등 장학금 수령을 하시면서 엄청 행복해 하시던 게 아직도 기억이 나는데요. 그때가 제 학창시절에 최고의 영광의 시기였습니다. 근데 입학한 이후부터 점차 성적이 떨어지기 시작했어요. 그때 제가 음악에도 미치고 농구하는 것에도 완전히 미쳐버려가지고 공부를 거의 안 했거든요. 지금 그때를 돌아보자면 일 년 내내 거의 공부를 안 하다가 딱 시험 기간만 되면 한 십 일 정도 밤새서 벼락치기로 공부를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뭐 거의 공부를 안 한 거나 다름이 없었죠. 그래도 나름 공부하던 짬바가 있다 보니까 어느 정도로 상위권 성적을 유지하긴 했었는데요. 근데 그때 당시에 제가 저의 성적표를 보면서 자존심이 많이 상했었습니다. 제 머릿속에는 제가 전교 일 등을 하던 그 영광의 시기를 계속 기억을 하는데 성적은 자꾸 떨어지니까요. 공부도 제대로 하지 않았으면서 저의 자존심은 그 일 등이라는 성적에다가 걸어두고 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시험이 끝날 때마다 저랑 같이 항상 붙어 다니는 친구한테 이런 이야기를 했었어요. 야, 두고 봐라. 나 이제부터 공부 시작해서 다시 내 자리 찾는다. 그러면 그 친구가 그래, 너 공부만 하면 금방 다시 일 등 할 거야, 이렇게 이야기를 해줬었거든요. 그러고 나서 제가 공부를 했을까요? 안 했습니다. 그러고 다시 기말고사가 되면 딱 그 시험 기간에만 벼락치기 공부를 하고 또 성적 결과를 보고서 자존심이 막 상해가지고 그럼 또 제 친한 친구한테 야, 두고 봐라. 나 진짜 이제 공부 시작해가지고 다시 일 등 한다. 그렇게 말해놓고 또 공부를 안 하고 이렇게 세 번 정도를 하니까요. 세 번이니까 일 년 중에 사분의 삼이 지났죠. 이 친구도 이제 저를 파악했던 것 같아요. 이 그래 말해놓고 공부 안 할 거잖아.
지금 생각해보면 그 친구는 그냥 툭 던진 말이었는데, 와, 저는 그때 받았던 충격이 아직도 생생하게 기억이 납니다. 제 안에 있던 무언가가 정말 와르르 무너지는 느낌이었어요. 왜냐하면 제가 가지고 있던 마지막 자존심을 지켜주던 존재였거든요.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의 제가 정말 어렸던 것 같습니다. 과거의 영광에 매여서 현재를 살지 않고 아직 오지 않은 미래에 대해서 이야기만 하던 사람이었으니까요. 그리고 또 지금 생각을 해보자면요. 그때 그 친구가 어쩌면 저의 인생을 살리는 말을 했던 게 아닐까라는 생각도 들어요. 내가 아직 이루지 않은 것을 자꾸 말로만 떠들지는 말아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거든요. 그리고 시간이 또 흐르고 흘러서 이십 대가 된 다음에 제가 그때의 경험을 곰곰이 생각해 봤을 때가 있었어요. 나는 왜 그때 친구한테 말로만 아, 나 공부할 거야, 일 등 탈환할 거야 이런 말을 반복했을까? 그리고 그 말을 하고 나서 정작 제대로 공부는 하지 않았을까? 그 이유가 있더라고요. 저의 목적은요, 공부를 잘하는 데 있지 않았던 것 같아요. 일 등을 해서 사람들의 인정을 받고 싶었는데, 근데 이미 이 친구에게 나 일 등 할 거야, 두고 봐 이렇게 말을 하니까 처음에는 옆에서 친구가 그걸 알아주죠. 어, 너 원래 일 등을 했었고 지금 공부 많이 안 하는데도 어느 정도 상위권을 지키고 있으니까 너는 공부만 하면 금방 따라잡겠지. 그래, 나는 너의 잠재력을 알아. 이런 말을 들으니까 저는 벌써부터 일 등으로서의 인정을 받은 거예요. 제가 원하던 보상이 이미 충족되어 버린 거죠. 그때 알게 된 것 같아요. 아, 이게 허풍 떠는 사람들의 심리구나. 내가 가진 잠재력을 진짜 능력으로 착각하는 겁니다. 독서하면서도 그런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 부자에 관련된 공부를 뭐 한 달 정도 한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부가 어땠느니, 부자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한다느니, 나는 곧 엄청난 부자가 될 거야 하면서 주위에 떠들고 다니는 겁니다. 근데 이런 말을 하게 되는 것도 나중에 진짜 부자가 되었을 때 받을 사람들의 인정을 미리 어느 정도 당겨서 누리는 효과가 생기는 거예요. 부자를 향해서 지금 노력하고 있는 모습을 자랑하면서 이미 부자가 된 것 마냥 으쓱하는 그런 어느 정도의 인정의 보상을 받은 겁니다. 나중에 저도 책을 읽으면서요, 이렇게 제가 깨달았던 바를 입증해주는 그런 구절을 발견을 했었는데요. 제가 정말 인생책으로 꼽는 탤런트 코드라는 책에 이런 구절이 있었어요. 자신의 큰 목표를 공개하는 것은 무의식적인 보상을 주는 행위이기 때문에 목표 달성 확률을 낮춘다. 뇌가 이미 목표를 달성했다고 믿게 만드는 것이다. 따라서 큰 목표는 비밀로 하는 것이 현명하다.
아, 너무 좋은 문장 아닌가요? 남들에게 떠드는 것이 뇌의 입장에서는 이미 무의식적인 보상을 받는 행위였던 거예요. 그런데 이런 목표 공개가요, 위험한 이유가 또 있습니다. 이렇게 보상을 받는 행동이 반복되면 반복될수록요, 점점 나의 삶이 망가지게 돼요. 왜냐하면 이게 습관이 되고 중독이 되면서 점점 행동보다 말이 앞서고 진짜 실력, 진짜 재산, 진짜 가치 이런 것들을 통해 사람들의 인정을 받는 게 아니라 가짜 실력, 가짜 재산, 가짜 가치 이런 것들로 사람들의 인정을 받는데 재미를 알게 되어버립니다. 이게 심해지다 보면 이제 사람들 앞에서 어떤 포부를 이야기하면서 인정을 받는 게 아니라 나중에는 급기야 없는 걸 있는 것처럼 사기를 치는 정도까지 발전을 해버려요. 물론 허풍쟁이가 모두가 다 사기꾼으로 변질되는 건 아니지만요. 진화적으로 보면요, 사회적 동물인 인간에게 사회적 인정이란 것은 생존의 필수적인 요소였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 무엇보다 인정 욕구를 우선하게 우리 뇌에 프로그래밍 되어 있는 거죠. 근데 우리 뇌는 또 효율화에 있어서는 정말 천재적인 시스템이에요. 실제 노력을 통해서 변화를 만들어낸 다음 사람들의 인정을 받는 것보다 더 쉬운 방법이 있다는 걸 금방 알아챕니다. 변화될 것이다 라는 미래의 가능성을 사람들한테 막 이야기를 하면서 내 잠재력에 대한 인정을 받는 것이 훨씬 노력이 덜 들면서도 흡사한 효과를 얻을 수 있는 방법이라는 걸 뇌는 금방 알아채요. 그러다 보니까 행동보다 말이 앞서게 되는 거죠. 제가 그랬던 것처럼요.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의 그 친구에게 정말 감사해야 할 것 같아요. 제가 언젠가 사기꾼이 될 수도 있었을 행보를 미리 차단시켜 주었으니까요. 자, 그렇다면요, 어떤 상황에서든 절대 목표를 공개하면 안 되는 것일까요? 수많은 자기계발서에서 목표를 만인들 앞에 공개하세요 라고 말하는 것이 거짓 부렁인 것일까요? 또 그건 아닙니다. 특정한 조건에서는 매우 도움되는 방법일 수 있다는 점을 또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어떤 조건일까요? 목표 공개로 인해서 견인력이 생기는 경우입니다. 목표 공개를 했는데 그걸 지키지 못했을 때 어떤 사회적 처벌이 생기는 경우, 혹은 목표 공개를 했을 때 인정 욕구 이상의 실질적인 이득이 생기는 경우, 이렇게 목표 공개로 인해서 견인력이 생기는 경우에는 목표 공개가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어떤 기업이 내년의 사업 계획과 달성 목표를 미리 공개하는 경우에 그 사업 계획을 공개함으로 인해서 어떤 투자도 받을 수도 있고 고객의 관심도 얻을 수가 있죠. 공개하는 것 자체만으로 이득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또 그걸 이행하지 않았을 때는 투자한 사람들과 고객의 처벌이 있을 수 있게 되죠. 뭐 투자를 회수한다든가 고객들이 떠나간다든가 하는 그런 처벌이 있을 수 있죠. 이렇게 목표 공개가 견인력을 발휘하는 경우에는 목표 공개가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 목표를 내가 공개해놓고 그걸 지키지 않았을 때 아무런 페널티가 없다면요. 고등학생 때 저도 제가 제 친구에게 아, 나 다음에 공부 열심히 해서 일 등 할 거야, 일 등 그 자리 찾을 거야 라고 목표 공개를 한 다음에 그 목표에 대해서 더 이상 신경을 쓰지 않았던 이유도 저한테 큰 페널티가 없었기 때문이거든요. 왜 약속 안 지켜? 라고 하면서 백만 원, 천만 원을 달라고 한다든지 너 이제 절교야 라고 하지는 않을 거란 걸 제가 아는 거죠. 자, 그래서 정리하자면요. 견인력을 발휘하는 목표 공개는 도움이 될 수 있지만 견인력이 없는 목표 공개는 안 하는 만 못하다 라고 정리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든 견인력을 만들 만큼의 목표 공개, 뭐 만인들한테 선포를 해서 사람들이 나를 다 지켜보게 만들어서 이런 식으로 견인력을 만들 생각을 해볼 수가 있죠. 대부분의 자기계발서에서 강조하는 게 그것입니다. 에스엔에스든 친구들에게든 주위 사람들에게 나의 포부를 드러내고 나의 목표를 공개함으로써 남들이 지속적으로 내 목표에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게끔 하고 이렇게 환경을 만들어 놓으면 내가 그래도 많은 사람들한테 떠든 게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견인력을 발휘할 수 있다라고 여러 자기계발서에서 강조합니다. 저도 이런 방법에 대해서 어느 정도 공감을 하고 효과가 있다는 것도 동의를 해요. 그런데 여러분들, 오늘 제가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은 성공 철학은 목표 절대로 공개하지 마라 이거잖아요. 극단적일 정도로 제가 절대라는 단어를 사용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목표를 공개했을 때의 장점이 있다고 동의를 해요. 하지만 목표를 공개하지 않았을 때의 효과, 거기에 있는 장점은 정말 무지막대하다고 확신합니다. 목표 공개를 하지 않고 나만의 포부를 나 혼자서 행동으로 이행한다는 것, 이게 무슨 뜻일까요? 이건 남이 보든 말든 알아주든 말든 신경 쓰지 않고 내 할 일을 하겠다는 뜻이거든요. 노력하는 사람들의 정말 최고봉 중에 최고봉은요, 아무도 봐주지 않을 때 꿋꿋이 내 할 일을 하는 사람이 노력하는 사람들 사이에서 정말 최고 수준의 사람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 사람이 가장 위대하고 가장 강한 사람이에요.
아까 제가 사람들에게 있는 욕구들 중에서 가장 큰 욕구 중에 하나가 인정 욕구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런데 그 가장 큰 욕구를 이용하지 않으면서도 내가 내 할 일을 꿋꿋이 해낸다는 것. 그건 정말 자신을 넘어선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거든요. 저도 그런 사람이 되고 싶어서요. 저만의 노트에다가 매일 기록하는 것이 있는데 오늘 이천이십사 년 지금 촬영 날짜로 삼월 삼십일일인데 오늘이 제가 독서 이천육백사 일 차고요. 축구 연습은 칠백칠십이 일 차고요. 그리고 헬스는 삼백오십칠 일 차입니다. 그리고 그 이외에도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어떤 행동을 할 때마다 그 일차를 따로 기록을 해두고 있어요. 이렇게 혼자서 일수를 기록하는 이유가 매일매일 저와의 싸움을 해나간다는 그런 의미 부여를 하고 있거든요. 남에게 인정받으려고 노력하는 게 아니라 나에게 인정받기 위해서요. 제가 정말 가슴에 품고 있는 니체 책의 한 대목을 여러분들과 오늘 공유하고 싶은데요. 조금 긴 내용이긴 하지만 너무너무 좋은 내용이어서 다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니체의 책 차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 팔십오 페이지에 이런 구절이 있어요. 달아나라 벗이여 그대의 고독 속으로. 내가 보기에 그대는 위인들이 내는 요란한 소음에 귀먹는가 하면 소인배들의 가시에도 마구 찔리고 있다. 숲과 바위는 그대와 더불어 기품 있게 침묵할 줄 안다. 그대가 사랑하는 나무처럼 되라. 바다 위로 넓은 가지를 펼치고서 말없이 귀 기울이고 있는 나무처럼 되라. 고독이 끝나는 곳에서 시장이 열린다. 그리고 시장이 열리는 곳에서 위대한 배우들의 소음과 독파리 떼의 윙윙거림이 시작된다. 또 구십 페이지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달아나라 벗이여 그대의 고독 속으로. 사나운 바람이 거세게 불어오는 곳으로 파리채가 되는 것, 그것은 그대의 운명이 아니다. 크, 아, 여러분들 너무너무 좋지 않나요? 고독한 곳이 있고 그리고 시장이 있습니다. 이거는 두 장소는 완전히 반대의 의미를 나타내죠. 니체는 고독한 곳에서 정말 위대한 일이 일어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반대로 시장 속에서는 위대한 일이 아니라 그냥 소음투성이의 일들만 일어나는 거죠. 그리고 우리의 운명은 파리채가 되는 것이 아님을 이야기하고 있기도 하고요. 우리가 목표 공개를 한다는 것은요, 내 노력의 전제 조건이 남들의 인정과 시선, 그것이 되는 것입니다. 독파리 떼의 윙윙거림이 있는 곳에서만 노력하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하지만 고독 속으로 들어와서 침잠할 줄 아는 사람은요, 진짜 강력한 인간이 될 수 있습니다. 성장의 길에서 가장 무섭고 강력한 적은 내 속에 있는 나입니다. 목표 공개 없이 나 혼자서 목표를 이행할 줄 아는 사람은요, 진정으로 나를 넘어설 수 있는 인간이 될 수 있어요. 혼자 있을 때 강한 사람이 진짜 강한 사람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인데요. 우리 우구님들은 목표 공개형의 방식으로 성장하고 계신가요? 아니면 목표 공개 금지형의 방식으로 성장하고 계신가요? 사실 정답은 없다고 생각해요. 목표 공개형도 충분한 견인력을 발휘할 수 있다면 괜찮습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강조해드린 목표 공개를 금지했을 때 생기는 자기 성장의 강력한 힘에 대해서 한 번쯤 곰곰이 사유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성장하는 방송, 성장에 관한 방송, 우기부기TV 손승욱이었습니다. 뿅!